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 밤 KBS 아홉 시 뉴스입니다.
정치권은 이번 협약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서 고위공직자의 재산 형성 과정을 의무적으로 밝히는 방향으로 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석호 기자입니다.
여야 대표들이 모두 서명한 반부패 투명 협약이 실효성을 거두기 위해서는 특히 제도적 뒷받침이 우선돼야 한다는데 정치권은 인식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당에서는 공직자의 투명한 재산 공개를 위해 공직자윤리법 개정 추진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재산의 규모만을 등록하는 현행 방식을 바꿔 언제 어떻게 재산을 형성했는지도 의무적으로 밝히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이제 떳떳한 재산을 가진 사람이 아니면 고위 공직에 나서지 마십시오 하는 것입니다.
소명 대상은 대통령과 국무총리, 장관과 국회의원 등으로 재산을 등록할 때 날짜와 취득 경위, 소득원을 함께 밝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오 년의 증빙 자료를 제출해야 하며 허위로 등록할 땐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도록 했습니다. 한나라당도 공직자의 재임 기간에 부동산 매매를 제한하는 내용의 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일 가구 일 주택 외에 일정 금액 이상의 부동산에 대해서는 그 공직자 재임 기간 동안에는 그 판매를 제한하자.
여야는 모두 고위공직자의 주식을 신탁기관에 맡겨 처분하도록 하는 주식 백지 신탁제도 다음 달 임시국회에서 처리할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야 정치권은 구체적인 법 적용 시기와 대상 등의 각론에서 이견을 보이고 있어 법 처리 과정이 주목됩니다. KBS 뉴스 이석호입니다.